자, 지금 현재 반등 나오는 듯 싶었으나 금일 새벽에 리플이 지속적인 하락을 보여주면서 이제는 리플이 곧 날아간다, 물량 털렸다, 이제는 끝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리플이 신고가 사천구백 원을 뚫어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변곡점은 바로 이때가 될 겁니다. 그리고 최장 기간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지금 이런 내용들 실시간으로 제 정보방에서 먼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차트, 패턴, 지표 등 모든 걸 정리해둔 피디에프 파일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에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아래에 자료라고 적어주시면 피디에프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코인 시장은 사 년 주기로 불장 약세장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비트코인의 채굴량이 반으로 줄어버리는 비트코인 반감기 때문이죠. 또한 반감기가 있었던 해에는 미국 대통령 선거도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비트코인은 아주 폭발적인 상승을 했죠. 과거 불장 사이클을 분석해보면 올해 시월 정도가 불장이 정점으로 분석들을 하고 있는데, 크립토 헌트의 주기영 대표가 이번 불장 사이클은 역대 최장 기간을 기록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새로운 유동성 공급원이 꾸준하게 시장의 활력을 불어 넣어주고 있으며 더 많은 유동성이 공급되기를 기다리고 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새로운 유동성 공급원이라는 것은 기관들이죠. 지난 십이월 연준이 올해 금리를 다섯 차례에서 두 차례로 축소시킨다는 발언을 하자 시장의 투심은 급속도로 저조해지면서 신규 유입이 반의 반토막으로 줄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기관들은 이에 전혀 의식하지 않고 비트코인 매수에 전념을 하고 있죠. 이게 바로 주기영 대표가 말하고 있는 새로운 유동성 공급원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어떻게 되든지 말든지 간에 지금 기관들은 더 많은 비트코인을 모아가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 많은 유동성 공급을 기다리고 있다. 이 말은 미국이 곧 비트코인을 전략적 준비자산으로 채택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세계 경제 일 위 미국이 비트코인을 준비자산으로 채택하게 된다면 이는 전 세계적으로 도미노가 줄줄이 쓰러지듯 연달아서 남은 국가들이 비트코인 채택에 열을 올리게 될 겁니다. 이건 너무나도 뻔한 것이며 당연한 것이죠. 미국의 열네 번째 주가 비트코인 전략적 자산 채택 법안을 도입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미국에는 전체 오십 개의 주가 있습니다. 그중 현재 열세 개의 주가 도입을 준비 중에 있으며 금일에는 열네 번째의 주가 추가적으로 발표를 했죠. 그리고 앞으로 거의 대부분의 주들은 비트코인을 받아들이게 될 겁니다. 그 이유가 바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이 트럼프 랠리. 올해 트럼프 랠리의 가장 큰 성과를 내고 있는 건 다름 아닌 리플이라고 봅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기 전까지만 해도 XRP 신뢰도는 완전히 바닥이었고 엑스알피는 절대로 가격이 오르질 않을 것이다. 뭐 사기다, 호재가 많으면 뭐하나 가격이 오르질 않는데 XRP 가치는 가격이 증명해주고 있다. 아무튼 엄청나게 XRP 공격하고 비판을 많이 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대통령에 당선되자마자 XRP 가격이 폭발적인 상승했던 이유, 그건 바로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될 수 있다는 거죠. 리플이 최근 가격이 오르는 걸 보면 그동안 미국 규제 기관이 리플의 가격 상승을 막고 있었다는 것도 증명이 됐죠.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정말 끈질기게 리플을 물고 늘어졌지만 결국 두 손 두 발 다 들고 오는 일월 이십일 그가 해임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게 올해 이천이십오 년 규제 완화 암호화폐 산업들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을 미국이 제공해주겠다는 겁니다. 리플 씨이오 브리드 갈링하우스는 트럼프 효과가 이미 발동되었습니다. 비즈니스 기회가 증가했다. 트럼프가 아직 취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트럼프의 영향력은 이미 많은 기업들과 암호화폐 업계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당선되고 리플은 미국 내에서 기회와 비즈니스 거래가 폭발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그 육 개월을 합친 것보다 트럼프가 당선되고 난 뒤 리플의 미국 거래 체결이 더욱더 많아졌다고 합니다. 이렇게 리플이 미국 사업을 확장함에 따라서 신규 채용 또한 칠십오 퍼센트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다. 지금까지 리플은 SEC 소송과 규제 압박 때문에 거의 대부분의 사업을 미국이 아닌 해외에서 진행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리플이 미국 시장으로 진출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세계에서 가장 깊은 자본시장을 보유한 미국은 전 세계 주식시가 총액의 사십이 퍼센트 차지하며 이 위 경제권인 유럽연합을 아주 큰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그런 시장에서 리플이 본격적으로 사업을 확장하게 된다면 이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리고 갈링하우스는 트럼프의 열렬한 지지자이기도 하죠. 선거 후원금으로 가장 많은 돈을 후원한 게 리플이기도 하며 일월 이십일 열리는 트럼프 취임식에도 다른 업체들보다 리플은 다섯 배가 더 많은 금액을 후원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만큼 트럼프와 리플의 관계도 우리들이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될 겁니다. 그리고 리플의 호재는 한두 개가 아니죠. 과거 리플은 호재가 나와도 가격이 움직이지 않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호재가 바로 가격에 반영되고 있죠. 그만큼 엑스알피에 대한 신뢰도가 높아졌다라는 증거가 될 겁니다. 최근 리플의 호재는 뭐니뭐니 해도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았다는 것이고, 스테이블 코인 시장의 강력한 경쟁자로 리플이 기대를 받고 있다는 거겠죠. 또한 미국 자산 운용사 위즈덤트리가 XRP 현물 이티에프 공식적으로 신청했으며 이어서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탈도 신청을 했죠. 앞으로 XRP 현물 이티에프 선정은 더욱더 많아지게 될 것이며 기관들은 앞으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알트코인 쪽으로 관심을 돌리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누구나 알고 있을 텐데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에 투자하는 것보다 알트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투자를 꺼려합니다. 특히나 기관들은 리스크가 크다면 절대로 도박적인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자, 하지만 XRP 현물 이티에프 출시가 된다면 얘기가 달라질 겁니다. 오히려 시장은 안전해질 겁니다. 리플과 SEC 소송이 완벽하게 끝나게 되면 리플뿐만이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알트코인들도 폭발적인 상승을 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전체적으로 시장의 수요가 줄어들고 있지만 기관들은 오히려 매수하고 있는 진짜 이유가 뭘까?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셔야 할 겁니다. 그리고 올해 우리들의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은 다양합니다. 리플만 있는 게 아니죠. 작년 수익률이 가장 높은 섹터는 다름 아닌 인공지능 코인, 그 뒤로는 밈코인, 알더블유에이 실물 자산 섹터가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에도 집중을 해야 합니다. 포트폴리오를 다각화 하셔야겠죠. 한 가지 종목에 매달려서 주구장창 이거 언제 오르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가는 아주 좋은 기회를 다 놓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게 이런 변칙적인 부분들이 있다 보니 여러 유튜브들을 참고해 보시는 건 좋지만 영상만으로는 크게 유의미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실시간 소통을 통해 앞으로의 방향성과 대응 방식들에 대해서 언지를 드릴 겁니다. 금전적인 부분이 요구되는 게 전혀 없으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영상 밑에 댓글을 보시면 고정 댓글이 있습니다. 여기서 링크 눌러주시면 간단한 문의 내용 작성하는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리플이면 리플, 도지면 도지, 이렇게 궁금하신 코인명을 적어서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확인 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현재 국내 거래소에는 상장이 아직 되지 않은 트럼프 관련 테마주 코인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차트상 관점으로 봐도 진입하기 좋아 보여 일괄적으로 진입 사인을 드렸고 현재 약 백 퍼센트 수익권인 상황에서 매도까지 타점 나간 상황입니다. 일월 이십일 트럼프 정부가 집권하고 SEC 게리갠슬러 사임이 진행이 되면 앞으로 탄력을 받을 코인들이 더 많아질 겁니다. 지금 무리하게 진입하거나 상승 코인들에 대해 추격 매수를 하라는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닙니다. 모든 코인들은 각각 매수할 시기라는 게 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을 자유롭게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회신 드리겠습니다. 항상 차트와 근거를 가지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리플은 코인 투자하시면서 한 번쯤은 무조건 들어보고 매매해본 코인이죠. 아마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서는 보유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직 보유를 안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무작정 투자를 하시기보다는 차트를 분석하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승률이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초기에 투자 방식을 잘 잡으시고 잘 배우셔야 앞으로 투자를 하시는데 큰 무리 없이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어떻게 보면 코인 시장이 앞으로 더 커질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정말 돈 쉽게 벌고 쉽게 늘릴 수 있는 장입니다. 지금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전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